레트로 다락방입니다. 오늘은 네오지오 소프트 롬 카트리지를 소개해 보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건 네오지오의 진 사무라이 스피리츠이고요. 그러면 케이스에서 카트리지를 한번 꺼내볼까요? 네오지오 카트리지는 보시다시피 블랙 컬러이고요. 무게가 상당해요. 굉장히 묵직하거든요. 디자인은 네오지오 본체와 마찬가지로 카트리지 역시 굉장히 스타일리시하죠. 후면은 이런 느낌. 그러면 크기를 가늠하기 위해서 슈퍼 패미컴 카트리지와 한번 비교해 볼까요? 네오지오 카트리지가 얼마나 거대한지 느껴지시나요? 특히나 하부를 보시면 스케일이 다르죠. 기판이 무려 2장씩이나 들어있죠. 이렇게 보면, 그리고 측면을 비교해봐도 엄청난 차이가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이번에는 메가드라이브의 카트리지와 한번 비교해볼까요? 역시나 엄청난 차이를 보이죠? 그러면 이번에는 패미컴. <laughs> 패미컴 카트리지가 너무 귀엽게 보이네요.
그 당시 메가드라이브나 슈퍼패미컴 카트리지의 경우에는 32메가 정도 용량의 게임이 출시되면 굉장히 대용량이라고 떠들썩했었죠. 하지만 네오지오의 카트리지는 스케일이 전혀 달랐어요. 100메가 쇼크 네오지오. 메가드라이브나 슈퍼패미컴의 카트리지 용량은 16메가 또는 24메가, 간혹 가다가 대용량으로 나오면 32메가. 네오지오는 가볍게 100메가를 뛰어넘었고 시간이 갈수록 200메가, 300메가, 400메가, 500메가, 600메가 이런 식으로 거대한 용량을 자랑하는 괴물 같은 소프트가 넘쳐나게 되었죠. 진 사무라이 스피리츠 같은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202메가였고요. 킹 오브 파이터즈 95 같은 경우에는 보다시피 250메가죠. 그리고 사무라이 스피리츠 장쿠로 무쌍검은 보다시피 282메가. 리얼바우트 아랑전설은 346메가. 그리고 사무라이 스피리츠 아마쿠사 강림은 378메가. 킹 오브 파이터즈 97은 460메가. 킹 오브 파이터즈 98은 683메가. 킹 오브 파이터즈 2000은 688메가. 이처럼 괴물 같은 용량의 게임들이 넘쳐났었죠. 방금 보여드린 바와 같이 네오지오는 우월한 용량을 과시하듯이 카트리지 케이스에 큼지막하게 용량을 표기해 놓는 것이 특징이었죠. 이처럼 네오지오는 카리스마 그 자체였어요. 이상으로 네오지오 소프트 롬 카트리지를 소개해봤습니다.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지금 현재 시점 기준으로 구독자분들이 58명이 되었더라고요. 제 채널을 구독해주신 58명의 구독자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그럼 다음에 또 즐거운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